주의 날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 분들하고 한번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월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한 두 달여 정도만 있으면 이천이십오 년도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어, 돌아보면 순식간에 어, 이 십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가 버린 것 같습니다. 더욱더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또 말씀과 기도 가운데 굳건히 세워지지 않으면 이 세상 풍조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급변하는 세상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굳건히 지켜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바르게 살아가려면 정말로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사실을 또 한번 실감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일상의 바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중심은 또 말씀 위에 세워지는 그런 믿음의 삶은 더 견고하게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된 신앙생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모조품이라고 하죠. 가짜가 진짜처럼 보여질 때가 참 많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가짜인데, 분명히 가짜인데 전문가가 아니면 구분할 수 없을 만큼 너무 정교하게 너무 진짜처럼 그렇게 만들어내는 그런 기술들이 우리에게 생겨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굳이 진짜를 하지 않아도 가짜인데도 나름 뭐 어떤 이제 수준이나 이렇게 잘 된 걸 가지고 다니면 진짜 전문가가 아니면 진짜를 한 것처럼 착각할 만한 이제 그런 이제 부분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생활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안에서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교회만 출입하는 종교생활이 마치 신앙생활인 것처럼 믿음의 삶인 것처럼 우리에게 혼선을 불러일으키는, 종교생활을 열심히 하는데 겉으로 볼 때는 신앙이 좋은 것처럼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인 것처럼 착각하게 하는 그런 모습들도 우리 가운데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왜 그런가? 여러분들 성경에 보시면요, 초대교회 시절 로마가 기독교를 박해하고 초창기에 이제 온갖 어, 핍박과 여러 가지 박해를 당하던 그런 시대를 생각해 보시면요, 그냥 종교 생활 차원에서 교회를 출입하는 그런 사람은 없었다라는 거죠. 교회에 나온다, 예배의 자리에 나온다, 이건요, 뭘 걸어야 됩니까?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너무나도 단순합니다. 내가 목숨을 걸고서라도 이 복음 내가 지켜야 되겠고 예수 그리스도는 붙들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교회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교회에 나온다고 목숨을 걸어야 될 정도는 아니다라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요, 그냥 사회생활 가운데 뭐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 교회를 출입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내 사업에 내가 저 큰 교회 가서 등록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내가 그 교회에 출석하고 있고 뭐 이러니까 내 어떤 사업장에 방문하고 내 사업에 유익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나가는 사람들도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냥 종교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 시대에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 정말 어, 지난 몇 년 전에 코로나라든지 또 여러 가지 또 예배에 대해서 또 위기감을 느끼는 이런 상황들을 왜 우리에게 펼쳐놓으셨는가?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로 하나님께서 진짜와 가짜를 좀 구분해 내려고 좀 어, 하나님께서 어, 뭐가 진짜인지를 우리 가운데서 좀 드러내시려고 그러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들도 어, 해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모든 것들이 되어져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 진리의 말씀이 아니라 인간의 어떤 논리나 어, 얄팍한 우리의 지식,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뜻을 또 진리를 대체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 교회가 민주주의를 어, 이렇게 어, 옹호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요, 민주주의여야 된다, 그런 걸 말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 안에서는 다수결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다라고 하는데 다수결의 원칙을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이건 아니다 그러면 말씀을 무시하고 다수결을 따를 것인가? 아니요, 교회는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사회의 어떤 상황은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를 교회가 어, 지지하고 하지만 교회 안에는 민주주의의 어떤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다수결의 원칙이 교회의 기본 원칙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다수가 아, 원수 사랑하는 거 힘드니까 하지 맙시다 라고 한다고 그게 아닌 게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교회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큰 소리를 내고 또 여러 사람들이 한 목소리를 내면 그게 하나님의 뜻보다 더 우선되어지고 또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또 탈바꿈을 하는 그런 모습들도 우리 가운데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정말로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 진리이신 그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야, 또 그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 중심에 또 우리의 삶의 중심에 놓고 살아가야 그게 바른 신앙생활이고 참된 믿음의 삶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우리의 삶 속에 내가 주인 되고 우리 교회 안에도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사람이, 목소리 큰 사람이, 힘 있는 사람이 주인이 되어버리면 더 이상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아니다라는 거죠. 말 그대로 이름만, 무늬만, 모양만 교회인 그런 교회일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보면서 나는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믿음의 삶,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종교생활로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종교생활이 어떤 것인가, 종교생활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요, 잘못된 교리가 그 밑바탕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성전 미문에 앉아서 늘 구걸하던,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그 사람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일단 신앙을 떠나서 기본적인 상식으로 보면 어떠해야 됩니까? 다 함께 기뻐하고 축하하고 야 정말 굉장하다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 종교 지도자들은 뭘 하고 있습니까? 그 일을 행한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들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아니요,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어떤 종교적인 관습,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불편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잡아다가 뭘 이야기합니까? 다시는 예수 이름으로 뭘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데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앉은뱅이를 일으켰는데 그걸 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어떤 종교적인 관습, 그 당시의 보편적인 생각은요, <clears throat> 이런 앉은뱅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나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졌냐면 그 부모가 죄를 지었든지 아니면 자신이 심각한 죄를 범했기 때문이다라는 잘못된 어떤 교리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한번 보십시오. 나면서부터 소경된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께 질문하지 않습니까? 저 사람이 저렇게 앞을 못 보게 된 게 부모의 죄입니까? 자신의 죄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말했다는 것은 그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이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게 어떤 육신의 질병이 있고 뭔가 불치의 어떤 병이 있으면 그걸 죄와 연관시켜서 그게 부모의 죄든지 조상의 죄든지 본인의 죄든지 누군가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그런 잘못된 교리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아픈 게 모든 게 죄 때문이다, 그렇게 연관지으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 주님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사람이 소경된 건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이다. 그러면서 그 눈을 뜨게 하시지 않습니까? 모든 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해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어떤 공식화해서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종교 생활을 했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의 대부분의 어떤 모습은 뭔가를 공식화해서 이건 죄 때문이야, 이건 뭐 때문이야, 그냥 그걸 법인 것처럼 굉장히 힘있게 이렇게 주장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종교 생활의 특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진리이신 하나님보다 자신의 생각, 자신들이 정한 어떤 관습, 어떤 규칙, 이런 것들이 더 크게 작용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굉장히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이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부르는 것처럼 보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 시대에 바리새인들 큰 거리나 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 서서 손을 들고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래서 자기들은 하나님께 상 받는 것 말고 사람들한테 이미 인정을 받고 사람들한테 칭송받아서 받을 거 다 받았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 중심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누가 있습니까? 내가 있습니다. 나 중심으로 모든 것들이 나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것, 그게 종교 생활의 특징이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지금 베드로 요한을 잡아가두고 또 평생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일어나 보지 못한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났는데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송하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뭐 하는 사람이었습니까? 평생 예배당에서 그 성전에서 예배와 관련된 그런 일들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사역을 하는 사람인데 그들이 오히려 뭘 하고 있습니까?
모든 관심이 자기들에게 주목되어야 되는데 그 주목되어야 될 관심이 누구에게 가고 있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에게 가고 있고 그 앉은뱅이였다가 일어선 사람에게 옮겨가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신들이 주목을 받아야 되고 자신들이 의롭고 자신들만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그런 사람들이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회칠한 무덤 같다 그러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어, 주님께서 그들을 책망하고 온갖 저주의 말씀들을 퍼부을 때, 그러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쫓아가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이라면 구름대처럼 몰려다니니까 그 모든 것들이 싫은 겁니다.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올무로 좀 이렇게 묶어서 좀 난처하게 만들어 보고 싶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모든 계획을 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그들이 함정을 파고 기다려도 그 함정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합니까? 말도 안 되는 것으로 예수님을 모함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들이 중심이어야 되는데 자기들이 뭔가 높임을 받고 자기들 중심으로 뭔가가 다 움직여야 되는데 그 초점이 예수님에게, 그 초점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그 일어난 그 앉은뱅이였다 일어난 사람에게 또 쏠리게 되니까 그 모든 것들을 견디지 못하는 것이죠. 혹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높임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라고 말은 하면서도 사람들이 나에게 관심 가져주지 않고 내가 주목받지 못하고 뭔가 내가 소외되고 무시되어지면 그걸 못 견뎌하는 그런 부분이 혹시 있습니까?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무시되어도, 우리는 알아주지 못해도, 정말로 내 이름은 나지 않아도 주님만 높임을 받으신다면 나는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그게 올바른 참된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무시당하는데 주님의 이름은 완전히 그냥 땅에 짓밟히고 있는데 나만 높임을 받고 나만 인정받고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 심각한 지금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시길 원합니다. 종교 생활이 아니라 참된 신앙의 삶으로, 믿음의 삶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참된 신앙 생활의 특징이 무엇인가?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참된 믿음의 삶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부활이 과거와 미래의 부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부활 그러면 옛날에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 그리고 장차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가 부활의 몸을 입을 것, 그것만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구 절 십 절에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부활의 주님은 지나간 과거도 아닙니다. 앞으로 다가올 미래도 아닙니다. 지금 현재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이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 부활의 주님이 이 사람을 일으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부활의 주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면서 이런 기적도 일으키시고 우리도 살게 하신다. 그걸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부활은 그냥 성경 안에만 있는 부활, 또는 우리가 나중에 죽어서 주님이 재림하시면 그때 경험하게 될 부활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 때문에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 때문에 그 능력을 우리는 지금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게 바로 부활의 신앙 가운데 살아가는 부활 체험의 신앙, 그런 믿음의 삶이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올바른 참된 신앙생활의 모습은요, 십일 절 말씀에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그렇게 지금 말합니다. 정말로 우리가 어떤 건물을 지을 때 주춧돌이라고 하죠. 머릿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 기념이 되는 것, 상징적인 어떤 의미가 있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머릿돌이 되었다, 우리의 주춧돌이 되었다. 무슨 말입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의 삶이 세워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어떤 세상적인 것, 우리의 욕심, 지식, 세상 풍조, 거기 위에 집을 지으면, 우리의 믿음의 삶을 그 위에 얹어 놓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언젠가는 없어집니다. 무너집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의 삶도 다 그냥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마는 거죠. 기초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요, 그건 위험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기초는 세상도 나, 나의 어떤 지식과 나의 어떤 뭐 계획이나 나의 어떤 철학이나 그런 것도 아닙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고 우리의 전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기초가 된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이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이 세워져 있습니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믿음의 삶, 사람들이 인정하는 야, 저 사람들은 경건한 사람이야 라고 말했는데 그들은 어디 위에 세워져 있습니까? 겉으로 볼 때는 말씀 위에 세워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신들의 관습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자신들이 정한 어떤 규칙 위에 세워져 있는 거죠. 자신들의 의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신들의 관습이나 규칙이나 의는 어떤 것입니까? 불완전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걸 흔들어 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신들의 모든 삶이 그냥 송두리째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진리를 알아보지 못하고 생명이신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기적도 뭐라고 생각합니까? 저건 죄다. 저건 잘못된 거다. 저건 반역이다. 저건 불순한 거다. 뭐 그런 식으로 다 치부해버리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진리를 진리로 알아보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종교 생활과 바른 믿음의 삶, 신앙생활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갈 것인가 우리가 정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요, 종교 생활이 우아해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뭔가 좀 있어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신앙생활은요, 있어 보이고 우아해 보이는 그 길을 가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 주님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넓고 평탄한 길이 있는데 그 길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결국 그 길의 끝에는 뭐가 있습니까? 멸망이 있습니다. 좁고 정말 협착해서 정말 힘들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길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길 끝에는 뭐가 있습니까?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 좋은 길, 편한 길 이런 거 따라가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멸망의 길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옛날에 거창고등학교의 교장이었던 전영창이라는 교장 선생님이 있습니다. 어, 그분이 거창고등학교 학생들한테 늘 말했던 말 중에 한마디가 뭐냐면요, 아무도 가지 않으려는 그곳으로 가라. 모두가 힘들다고 하는 그것을 선택해라. 그렇게 가르쳤다고 이야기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거 해라. 사람들이 하고 싶어 하는 것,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인기 있는 것, 그거 해서 거기에서 두각을 드러내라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분은 성경의 어떤 이제 근본 위에서 그 학생들한테, 거기 오는 학생들 거의 대부분 지금은 좀 다르지만 옛날에는 뭐 목회자 자녀들이나 아니면 정말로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거창고등학교를 가지 않았습니까? 그들에게 뭐라고 도전했냐면, 너희는 어려운 길을 선택해라. 아무도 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 길을 가라. 오히려 힘든 것, 예를 들어서 연봉 일억 주는 데가 있고 연봉 이천만 원 주는 데 있으면 연봉 이천만 원 주는 데를 기꺼이 선택하고 가라. 그렇게 가르쳤다는 거죠. 세상적인 생각으로 따지면 죄송합니다, 미친 소리입니다. 말이 안 되죠. 연봉 일억 주는 데가 있는데 왜 그걸 포기하고 연봉 이천 주는 데를 가겠습니까? 바보 아닌 다음에야 그런 선택 안 합니다. 그런데 그 교장 선생님이 그렇게 말하는 거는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좁고 협착한 길, 편하고 좋은 것만 선택하지 말고 어렵고 힘들어도 거기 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야 될 것을 말했던 것입니다. 우리 삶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대가 편한 것, 좋은 것, 화려한 것 이런 걸 자꾸만 추구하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편한 게 좋은 것, 화려한 게 좋은 것, 뭐 이런 것으로 자꾸만 끌려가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편한 게 다 좋은 것 아닙니다. 사람이 막 움직이고 막 이렇게 운동하는 거 편하지 않습니다. 힘듭니다. 그래서 편한 거, 뭐 편한 게 좋다고 계속 누워만 계셔, 계셔 보십시오. 어떻게 됩니까? 모든 근육이 다 풀어집니다. 나중에는 걷고 싶어도 못 걷는 지경에까지 이릅니다. 그건 건강한 사람도 뭐 예외가 아닙니다. 신체 멀쩡하고 건강한 사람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한 달 내도록 가만히 누워만 있어 보십시오. 못 걷습니다. 내가 걷고 싶은데 내 의지는 있는데 몸이 안 따라줍니다. 편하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정말로 종교 생활이 아닌 믿음의 삶, 참된 신앙의 생활은 어렵고 힘들지만 희생이 따르지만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려고 하면 내 것도 포기해야 되고 내 욕심도 내려놔야 되고 내 자존심도 때로는 짓밟힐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선택하고 가는 것이 참된 믿음의 삶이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쫓아 나아가는 삶, 그게 참된 신앙의 삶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지나온 시간은 우리가 어떻게 돌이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이후의 삶은 말씀을 붙쫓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더 힘있게 주님과 함께 정말로 좁고 협착하고 험난한 길이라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 힘있게 걸어 나아가기를 다시 한 번 더 다짐하고 결단해서 그 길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